사람을 이해하는데 복잡한 기준은 필요 없습니다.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사람의 속은 세 자리에서 드러난다. 첫째, 말투. 마음이 편할 때가 아니라 불편해졌을 때 나오는 말에 그 사람의 결이 담깁니다. 목소리의 높낮이, 말의 속도, 무심코 고른 단어 하나까지 말투는 감정을 타고 나오기에 끝내 숨길 수 없습니다. 둘째, 태도. 자기보다 약한 이를 대할 때 존중을 잃지 않는 사람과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멀리서도 바로 구분됩니다. 태도는 그 사람의 중심을 보여줍니다. 셋째, 습관. 작은 약속을 지키는지, 감정이 올라와도 말을 가려 하는지, 하루하루 반복되는 버릇들이 그 사람의 진짜 얼굴입니다. 사람을 보려면 말을 듣고 태도를 보고 습관을 지켜보세요. 오늘 하루 마음이 조금은 더 평안해질 겁니다.